동이, 내가 구해줄게, 동이.
우와.
너 이거 녹화해서 우리 엄마한테 보낼 거임.
<laughs> 좋다.
좋다. 동구, 개자식 이거. 층에 세 개 다 있긴 한데,
아, 그래? 이 층 창가는?
돌렸어. 방금 돌렸어.
아, 진짜, 진짜 다 했는데. 아, 아까워.
동이, 내가 구해줄게, 동이.
햄,
기다려, 동이.
햄,
동이. 오, 뭐야, 풀렸어?
햄, 햄, 햄,
동이. <laughs> 알아서 살아남아, 동이.
햄.
<laughs> 구해줄게, 동이라고 말하며 발전기를 잡는다. 그것이 동이를 구하는 길이니까.
와, 나 그래가지고 현악이가 맹인 줄 알았어.
내가 구해줄게, 동이.
농구 진짜 안 해봐서 모르겠다. 너 쫓아오고 있니?
역으로 풀린 건가? 모르겠어.
이거 꿈에 안 빠지면 안 보이나? 아, 빠졌다.
우리 깨워줄까, 서로?
아, 고마워.
난 깼어.
나도 깼어.
아, 우와,
어, 가성비 좋다.
한 번에. 우와,
아, <laughs> 좋다.
좋다. <laughs>
아, 이거 나다.
감사합니다.
우와, 오, 오.
오, 엄청난 일이 있었나 본데?
그거 훅, 훅 가는 거 피했어.
너무 멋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 밑에서 돌고 있나 봐.
네, 감사합니다. 발전기 좋은데?
나 쫓겨.
아이고, 그래도 울지 말고.
너 친구가 오면 좀 가슴 아파해봐. 와, 레전드.
마음이 너무 아프다.
조롱 레전드.
<laughs>
우와, 너 이거 녹화해서 우리 엄마한테 보낼 거임. <laughs> 진짜 조롱 레전드. 양이 많았거든.
와, 식구가, 식구가 쳐다본다.
우리 집에 와서.
집인가 봐.
아! 야, 이거 삼 단계 키겠다.
씨, 어떡하냐. 캐!
아, 삼 단계 키면 나 망하는데? 제발 철수.
내가, 내가 죽겠어! 켰다!
휴. 야, 이거 삼 단계겠다. 아, 뭐야, 무삼이겠다.
어라?
아까 그 출구에 계속 있어?
와, 아, 죽찬다.
아, 묘비다.
해.
근데 이렇게 늦게 큰 걸로 봐서는.
야.
야,
저 열심히 발전기를, 발전기 세 개나 켰는데.
김철수 시체 구경하자.
네?
김철수 시체, 여기 있어.
아우.
철수야, 그러게. 왜 그랬어, 철수야. 아우, 그냥.
아유. 거, 거 구상 노란색 아닌가?
아, 애도
애도는 어차피 못 들고 하니까.
<laughs> 갈게. 고마웠어.
마음이 너무 아프다.
아, 아. 동구, 개자식 이거.
와,
아, 아파! 돼지, 돼지.
와. 아, 근데 맞다.
아니요.
한번 더.
무서워요.
아이고. 너가 조금만 더 하면 발전기 세 개가 와다닥 돌아간다고. 화이팅! 와,
으, 무서워!
와. 야, 그거 터치. 와, 산발전기역으로. 멋있다.
아,
어, 와, 우와, 사발전기역으로.
제발 저 한 번만 살려주세요.
아, 다 돌리고 살려드릴게.
아,
아, 나이스.
장난하세요. 저 아버지 가요. 야, 이거 살인마도 우리 팀도 너무 뉴비였다.
요즘 에이다 하는 친구들 많더라. 왜지? 매력적인가?
그렇긴 하지. 우리 캐릭터보다야.
응, 그렇지. 근데 난 생중에서는 매그가 짱이라 생각해.
나는 레베카.
매그 퍽도, 매그 퍽은 되게 간지나게 생겼어. 약간 그 얼굴이 바뀐 거나 실루엣이 바뀐 퍽들 있잖아, 생존자들의. 근데 되게 우스운 것들 많거든?
어.
진짜 우스운 것들. 사실 따봉도 자세히 보면 인체가 일그러져 있단 말이야?
아니야, 따봉 멋있어.
아니야, 인체가 일그러져 있어.
<laughs>
근데 매그는 간지라고. 오늘 조홍이가 코맹맹이라는 거 말해도 돼? 안 되면 말 안 하고.